반도체 산업이라는 게 이 정도로 섬세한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걸 엄청 강조하셨는데 아까요. 네.
네, 저 교수님 의견에 동의하는 가장 큰 이유는 그 일본의 반도체 소위 말씀드린 소자의 정지, 그러니까 생산 정지가 2008년도에 일어납니다. 그때 이제 이 한국에서는 치킨 게임이라 그래가지고요. 그걸 마지막까지 견뎠기 때문에 삼성과 하이닉스는 이제 메모리 시장에서 갑자기 크게 된 것이고, 그때 마지막 회사였던 엘피다라고 했던 회사가 이제 어려워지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그것들이 아시다시피 마이크론으로 넘어갔고요. 수많은 인력들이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다 이동했고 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인력 문제가 가장 강할 것입니다. 인력 문제가 강하다는 이유는 바로 기술의 노하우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반도체 공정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계속적으로 줄어드는데 1년에 한 번씩, 2년에 한 번씩 공정을 전환을 시킵니다. 공정 전환율이 보통 20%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900개라고 말씀드렸으면 거의 200여 개가 바뀌어야 됩니다. 5년만 지나면 다 바뀌어 있죠. 예, 그 기간이 15년 정도 본다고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해서 소자의 경쟁이 없다는 것은 충분히 좀 어렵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두 번째 여전히 강하다고 할 수 있는 것, 다 아시다시피 소재 쪽에서 우리나라가 소재에 대해서 국산화율이 34% 정도 됩니다. 그다음에 이제 장비는 22% 정도 되거든요. 재작년 정도 결과인데 거기에서 소재의 거의 60% 이상을 일본에서 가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일본에 굉장히 큰 장비 회사 있습니다. 텔이라는 장비 회사, 고쿠사이라는 장비 회사가 굉장히 강력한 형태의 가장 중요한 소자를 만들고 있습니다. 요의 장비, 소자는 굉장히 경쟁력이 있다. 요거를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렇지만 라피더스는 저도 부정적으로 보고, 이걸 반면교사 삼아서 우리나라는 말하자면 소자를 잘하고 있다. 그러면은 장비와 소재 업체라고 하는 것들을 거꾸로 보자면은 국산화뿐만 아니라 글로벌화할 수 있도록 키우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시사점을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또 삼성 인사팀 출신이기 때문에 <laughs> 그거에 대한 또 굉장히 또 그 스트레스 받았던 기억이 나긴 하는데요.
아, 그러시군요. <laughs> 네.
말씀하신 대로 인력이 너무나도 다양합니다. 물론 말씀하셨던 가장 중요하게 똑똑하다고 할 수 있는 설계 엔지니어들이나 연구개발 엔지니어들 충분히 필요하고요. 현재 작년 국가에서 예상했던 반도체 인력이 2027년까지가 30만 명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 현재의 양성 기준으로 7.7만 명이 부족하다고 하는 통계가 있습니다. 그 7.7만 명이 부족한 걸 어떻게 할 것이냐가 모든 전 교육 체계 내에서 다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네.
말씀드렸던 대로 첫 번째로는 대졸자들, 그다음에 석박사 인력같이 연구개발 인력들이 분명히 있고요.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반도체 소재나 장비에 대한 유지보수를 중심으로 하는 인력들이 굉장히 생각보다 많이 필요합니다.
네.
예, 이런 분들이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기존의 산업에 대한 전환이나 그 다음에 현재 퇴직자들도 있긴 하지만 아까 일본도 마찬가지로 숙련이라고 했다 해서 그분들을 활용할 수 있는 것들도 굉장히 필요합니다. 이렇게 해서라도 다방면으로 필요하지 않을까 말씀을 드려봅니다.
지금 본격적인 AI 시대다라고 이야기를 해도 저는 과언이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미국에서 지금 귀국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미국에서 한국을 탁 들어왔을 때 어떤 느낌이 탁 들었냐면 미국 사회에 물론 그것도 동부에 있는 일부 도시이긴 합니다만은 AI 활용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통계 수치에도 나와 있지만 필리핀보다도 지금 AI 활용도가 떨어지고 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이 원인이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박준영 소장님.
네, 이 AI 활용도 측면에서 봤을 때는 다양한 형태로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가장 큰 거는 미국보다 떨어지는 가장 큰 이유는 빅테크라고 할 수 있는 뭐 구글과 뭐 여러분 아시는 소위 메타 등등 회사들에 관련되어진 서비스를 전반적으로 활용할 수 있느냐 없느냐 여부도 있을 것 같긴 하고요. 두 번째 산업 측면으로 봤을 때 아직 접근되어 있지 않지만서도 소위 이제 자동화 여부하고 AI 여부에 대한 접근도 충분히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의문되는 건 필리핀보다 떨어진다. 아마도 저는 그거 봤을 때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 소위 우리나라가 추격자였었던 중화공업 중심의 소위 2차 산업 중심으로 성장했을 때 그 이후에 개발도상국들은 중화공업 하지 않고 IT로 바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아시다시피 중국이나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가 훨씬 더 페이 같은 것도 잘 돼 있습니다. 말하자면 그런 형태의 산업 기반의 다른 것들, 그것이 전환이 덜 돼 있기 때문에 그것에 대한 영향이 아닐까 싶어서 결론적으로 두 가지. 첫 번째로는 빅테크 회사의 여부 유무하고, 두 번째로 산업 기반에서의 뭐 중진국, 선진국 문턱인 우리나라의 특성이지 않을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그 장관님 말씀하신 대로 sovereign AI 쪽에 대한 중요성 당연히 많고요.
네,
왜냐하면 이제 소위 우리가 블록체인도 동일하게 그게 소위 수평을 위한 기술이었다가 국가 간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한 기술로 바뀐 것처럼 이것은 현실의 국가가 있다고 하는 것들을 우리는 충분히 인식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국가 내부에서 어떻게 산업을 만들 것이냐. 저는 우리나라가 큰 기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우리나라가 실제로 AI가 비즈니스 될 것이냐 말 것이냐는 디바이스가 있냐 없냐입니다. 말하자면 삼성 핸드폰이 있고요. 현대차 자동차가 있고요. 우리나라는 제조업 강국으로서 어마어마한 형태의 공간과 이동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이미 있고요. 요즘에 저도 알게 된 것은 현대차 쪽에서 싱가포르 공장 같은 경우도 보스턴 다이나믹스에서 했던 로봇들을 쓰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런 형태에서 먼저 접근할 수 있는 것들이 충분히 있다. 게다가 우리는 디바이스를 제조할 수 있는 최고 경쟁력이 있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국가로서의 산업 기반을 갖춰놓고 경쟁력을 높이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그 이후에 선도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 창조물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AI가 창조하는 그 지적 재산권들 그런 거를 법적으로 보호하거나 아니면 규제를 해서 사람들의 여러 종사하는 분들의 피해가 가지 않고 좋은 방향으로 이게 연결이 돼야 된다고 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국회나 정부 또는 기관들이 어떻게 움직여야 되고 또 어떻게 나아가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궁금합니다.
네, 세 분 중에 누가 답변해 주시겠습니까? 네.
네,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래서 이제 그거 있지 않습니까? 블록체인하고 구글 서로 싸울 때 구글한테 세금을 매겨야 된다라고 얘기했었습니다. 네, 그런 것처럼 데이터를 실제 만드는 사람의 노동이라고 하는 가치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것을 활용도를 어떻게 할 것이냐의 문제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한 형태의 이슈로 이루고 있고요. 아시다시피 유럽이 AI가 늦은 가장 큰 이유가 개인 보호 정보 때문에 그 정보 자체를 공개하지 않도록 하겠다. 이탈리아 같은 경우는 우린 챗GPT 안 쓰겠다라고 했던 것들이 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그거는 개인의 노동의 플러스, 그다음에 전자정보에 관련된 어떤 통신에 대한 사용료 플러스로 해가지고 제가 봤을 때 현재는 어떤 형태의 챗GPT를 기반으로 하는 AI 회사에서 연관해가지고 국가와 연결해가지고 그거에 대한 형태의 노동의 대가, 네, 자료의 대가 같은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